할렐루야! 오늘은 출애굽기 13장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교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수평적 선교와 수직적 선교입니다. 수평적 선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선교입니다. 믿지 않는 이웃에게, 다른 민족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수직적 선교는 좀 다릅니다. 수직적 선교를 세대 선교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수직적 선교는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교회에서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그래서 복음이 세대를 거쳐 계속 되도록 하는 것을 수직적 선교, 세대 선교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는요, 이 수직적인 선교, 세대 선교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젊은 가정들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교회들마다 청년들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도 많습니다. 전형적인 역삼각형 구조입니다. 이 상태로 지속이 되면 지금도 그렇지만 한국교회는 앞으로도 많이 쇠퇴할 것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지 정말로 고민이 많이 필요한 때입니다. 성경에는 수평적 선교에 대한 강조도 많지만 수직적 선교에 대한 강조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다음 세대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먼저 무교절 절기가 나옵니다. 유월절이 끝나고 하나님은 이때 무교병을 먹은 것을 기념하여 무교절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무교절 절기에 대한 이야기가 끝나고 나서는 처음 태어난 것에 대한 규례가 나옵니다. 초태생, 태에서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교절 규례와 초태생 규례를 말씀하시면서 반복해서 강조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8절 상반절에 보면 그날에 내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교절을 지킵니다. 그런데 이때 아들에게 이 예식의 의미를 설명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구원하셨는지 간증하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14절 보실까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 됨이냐거늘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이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세. 역시 자녀들에게 예식의 의미를 설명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예식에 대하여 질문할 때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냥 해야 되는 거니까 하라고 다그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잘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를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절기나 규례가 오래되면 의미는 사라지고 형식만 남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대와 세대를 지나면서도 그 의미를 알도록 교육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떤가요? 주일날 모여 예배하는 것, 교회를 여러 모양으로 섬기는 것, 하나님께 헌금하는 것, 이러한 것들의 의미를 우리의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잘 전하고 있습니까? 이 의미들을 잘 설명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가정에서, 교회에서 신앙의 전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다음 세대는 의미를 잃고 형식만 지키는 명목상 크리스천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름만 크리스천이 되었던 많은 젊은 세대들이 코로나19를 계기로 교회를 빠져나갔습니다. 먼저 내가 받은 구원에 대한 정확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그 신앙 고백을 다음 세대에게 설명하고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의 신앙이 계속 대를 이어서 지속될 수 있습니다. 수직적인 선교, 이 신앙의 전달이 잘 이루어지는 귀한 가정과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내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 복음을 받았습니다. 내가 받은 이 은혜의 복음을 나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잘 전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정과 사랑하는 교회에서 수직적인 선교, 다음 세대의 선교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샬롬.